따로 주소만 알려드리지 않습니다. 매물 번호 확인 후 미리 연락 주시면 예약을 잡아 현장 안내해드립니다. 계약된 매물은 즉시 삭제합니다. 안녕하세요. 백제부동산 전주점 양대표입니다. 오늘은 전라북도 진안군 동향면 인근의 토지와 농막을 소개드리겠습니다. 빨간 선으로 표시된 부분이 대강의 경계이며 참고만 부탁드립니다. 아래쪽 7시 방향이 남행입니다. 해발 400m 농막과 토지, 매물번호 1444번입니다. 위치는 전라북도 진안군 동향면 인근입니다. 토지 면적은 약 1504평으로 지목은 전과 답입니다. 용도 지역은 생산관리지역입니다. 특징은 면 소재지 약 5분의 위치입니다. 해발 400m의 위치에 농막과 과실수 등이 매매가에 포함되겠습니다. 자연인, 나홀로 주택으로 추천드리는 토지겠습니다. 진안군청에서 약 30분이며 면 소재지에서 약 5분 거리입니다. 2차선 도로에서 차로 약 5분 정도 진입하면 다다르는 해발 약 400m 정도에 위치한 자연인 토지와 농막입니다. 인근에 민가가 없는 한적한 곳으로 자연인으로 생활하기에 안성맞춤인 토지입니다. 전기가 연결되어 있는 농막이 한 채 있으며 방 한 개와 거실 겸 주방, 그리고 이동식 화장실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이팝나무, 느티나무와 각종 과실나무 등이 심어져 있으며 매매가에 모두 포함되겠습니다. 토지 옆으로 작은 개울물이 흐르고 있습니다. 수도는 산 개울물을 사용 중입니다. 건축이 가능한 토지이며 농막과 함께 나홀로 토지를 구하시는 분께 추천드리는 토지겠습니다.
소개해드린 토지 매물에 연락 없이 개인적으로 방문하는 일이 절대로 없도록 당부 말씀드립니다.